아, 일단 저희의 약간 그 라이온킹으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았죠?
너무 좋았어요. 네.
저희가 뭐 사실 저희도 잘 모르는 그 대사나 뭐 가사로 뭐 인고냐마랭게네 바바라 하긴 했는데 혹시 무슨 의미인지 원영 씨 아시나요? 그거?
되게 좋은 말이었어요. 네. 우리가 함께 한다면 언제든 끝까지 간다라는 뜻이더라고요. 네.
함께하면 거기 나오는 거네요, 가사가.
그렇죠. 우리 팜트리와 함께하면 우리는 끝까지 함께한다. 인고냐마 게네마파.
걔네만 보라고요?
아, 걔네만 봐라.
걔네만 봐라.
인고냐마네 걔네만 봐라.
그렇지. 우리만 보라고.
아,
다른 배우 보지 말고 걔네만 봐라.
그리고 아까 경수 씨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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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이 아가리 뭐 하시던데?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 바레킨콘 야미 아가레.
아, 한 번만 들려줄 수 있을까요, 오늘? 따로.
아, 규현 씨 같이 할까요?
오케이. 와.
하, 하, 셋, 둘, 바레킨콘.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안 하셨어요? 약속한 거잖아요. 우리 약속의 예술을 하는 사람들인데 왜 그래?
약속의 예술.
바레킨콘 야미 아가레! 이건데, 아니 규현 씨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아니, 근데 오늘은 진짜 죄송합니다. 별로 안 하시네요.
죄송합니다.
두 번째.
<laughs>
네.
아, 저는 그 경수 씨의 그 약간 그 뭔가 화법이 저 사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네. 사제, 아, 화법이요?
저도요.
저희 웃음벨이랄까요?
저도 좋아요. 웃음배?
예.
죄송합니다.
이거요. 네.
아, 저희가 이렇게 또 이렇게 꾸며봤는데, 일단, 다음 무대를 위해서 일단 선아 씨는 벌써 어디 가셨네요.
네. 아, 네.
예.
그 인이어를 좀 그 만져야 돼가지고.
아, 그렇구나.
네네네.
일단 소연 누나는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규현 씨 잠깐만, 규현 씨는 잠깐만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남아주세요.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박수로.
오늘 토끼네요. 빨간 토끼.
네. 아, 제가 토끼띠.
네. 아, 토끼띠예요?
<laughs> 나이는 묻지 마세요.
저도!
<laughs> 토끼띠인가요?
예, 저 토끼띠예요.
아, 동갑이네요? 아, 네네.
아.
아, 토끼띠 동갑.
네. 아, 그래. 태원아 고생했어. 들어가. 그래.
들어가세요.
고생했어.
죄송합니다.
자, 태화 씨가 87년생이니까.
무례하시네. 태화 형이라고 하실.
아, 밑으로.
태화 형.
네.
예, 제 동생이.
형 88 아니세요?
예?
죄송해요. 아, 웃기려고.
빠른. 아, 맞아요.
네, 저도 빠른 89.
빠른 89, 빠른 88, 빠른 87.
저희 정말 셋이 빠른 이거 얘기하다 보면
예.
1월 1일.
1월 1일, 1월 1일, 1월 1일.
이것만으로 하루가 지나요. 예, 저희가 1월 1일이거든요.
뭐야? 아이샤? 저는 1월 11일.
1월 11일.
오!
여기,
저는 1월 25일.
1호.
뭐야, 빠른이야?
아, 저희 다 1월이에요.
다 1월이에요.
진짜 빨라요, 저희.
몇 월이에요?
어?
1월
나도 1월일걸?
아니, 갑자기.
갑자기?
아, 진짜 다 1월이야?
에이, 형님.
네,
진짜 1월이네?
형님 겨울방학 때 생일 아니었네.
와.
아, 근데 자기도 1월 아니잖아요.
저희는 항상 겨울방학 때 생일이라서.
뭐요?
맞아요. 자기도 1월 아니잖아요.
아, 근데 주민등
에이. 형님 죄송하지만 대표님 거짓말이시잖아요.
아니, 근데 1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얘기를 또 하면 또 이것만으로 시간이 또. 그러니까 제가
아, 친구를 늦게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해 보시면 87년 1월 1일로 되어 있습니다.
친구 좀 많이
네, 근데 이제 제가 사실 뭐 혹여 뭐 저는 뭐 그걸 이렇게 믿지는 않지만 혹여 뭐 사주를 본다던가 혹여 네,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다 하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엄마 뱃속에서 응애하고 태어난 건 12월 15일이에요. 근데 왜 1월 1일로 했느냐? 제가 원래는 예정일이 한 1월 말에서 2월 정도에 제가 태어날 예정이었는데 팔삼둥입니다. 그러니까 10개월이 아니라 8개월 만에 태어난 그 아픈 과거가 있어요.
이걸 아픈 과거로 이렇게 하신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의 저는 그러니까 86년 12월 10일에 태어났지만 나의 이 몸, 이 바이오 리듬이나
아니.
바이오 리듬.
너무 튼튼해요.
나의 이 몸 상태가 87년생이잖아. 예, 83등이니까.
그럼 87년생 하실 거예요?
잘한다.
아니 근데 80 그래봤자 빠른 87, 빠른 88이잖아.
빠른 8. 예.
그럼 다르죠. 무슨 소리를? 아니 87도 아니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빠른 88이 뭘 어떻게, 예, 그건 좀 그렇죠.
근데 형님도 슬픈 과거가 있어서 1월.
비슷해. 혹시 나랑 비슷한 건가요?
저는 12월 29일이요.
그게 원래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12월 0.
아, 보통은 한 2, 3일 간격 정도 차이 나는데.
근데 이건 좀 거짓이야.
근데 왜 거짓말로 1월 1일에 출생신고를 하셨어요?
왠지 알아?
아, 죄송해요. 아, 부모님이 하신 거구나. 죄송합니다.
아니.
할아버지.
태환 씨는 근데 그거죠, 약간.
다시 이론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찍 태어났다고 예정일보다 일찍 태어나고 이런 건 아니잖아.
그건 아니에요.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럴 수 있어.
형 원래 예정일이 며칠이었는데요?
저는 2월 며칠 생겼어요. 그러니까 정말 8개월도 거의 뭐, 못 채웠어요.
나도 그럼 진짜 87이 될 뻔했네요. 원래 태어났으면.
그쵸?
그럼 87.
근데 너 어차피 너 빠른 88이잖아! 아니, 저도, 아니, 어차피 빠른 88이잖아. 아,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87년생으로 살고 싶어서 사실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나이를 먹어감에 있어서, 그리고 또 저번 때, 이제 저번 정부 때, <laughs> 좀 조심스러운데, 그러니까 바뀌었잖아. 많이 바뀌었잖아.
그래도 죄송합니다.
뭐가 좋아?
막 바뀌었으니까 이제 이게 하고 싶었는데 제가 87년생으로 난 살 수 없다.
그렇죠, 그렇죠.
난 그냥 86년생으로 살란다 하는 이유가 이 친구 때문에. 예, 이게 조금만 틈을 보이면 그러면 편하게 말을 해.
어떻게
태화야, 나는 86년생으로 살게. 이렇게 하는 그런, 네, 아픈 과거가 <laughs> 있었고요.
명확하게 호랑이 이 머리띠 하셨네요. 86년.
예, 이거 호랑이에요? 뭐야?
아, 근데 형님은 띠는 아마 호랑이가 아니지 않나?
그런가?
근데 이거죠. 저는 호랑이.
음력으로 하긴 하거든요, 띠를.
근데 저는 호랑이 띠를 씁니다.
아, 띠, 아,
아.
그리고 어쨌든 내가 이 세상 밖에 태어난 건 운명이니까.
맞네.
Destiny.
Destiny.
Yes.
Let's go, Destiny!
일본어로 사단.
예, 데스티니 운명.
저 용띠.
운매 다카라.
운매 닦아라.
아, 그러기 때문에 이제 저는 네, 86년생.
저는 우사기.
네, 아무튼 형님, 아, 대표님.
예, 아, 뭐 편하게 왜 갑자기 왜 대표님이라고 왜 갑자기.
아, 죄송합니다.
예.
형님이라고 해도 돼요?
죄송해요. 아, 편하게 하세요. 원래 하던 대로.
형아!
예.
네네네. 아, 오늘 히든싱어 안 하는구나.
아, 우리 1인자 가려보시죠, 잠깐. 빠르게.
뒤돌아가지고 히든싱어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안 하셔가지고.
아, 근데 저는 사실 어제 그냥 약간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지 준호 형이 했던 거를 그냥 쓱 지나갔는데 은근히 준호 형이 정말 저랑 목소리 비슷했다라는 리뷰가
예.
오케이!
많더라고요. 그건 형인데요.
그건 형인데, 그건 손준호.
아, 어제 뭘 했었죠? 저 한번 따라해봐 주세요.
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 똑같은데?
어제 뭐 하셨어요, 형?
에?
어제 형 뭐 했었죠?
어제 어떤 거 따라 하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왜 오호야?
아, 자, 안녕하세요 김준수만 한 번씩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네!
오, 비슷한데?
차례대로 다 해보자. 자, 원영 형님. 자, 시작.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자,
오, 반응이 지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더 좋은데?
태화 형.
아,
좀 제일 마지막에 하면 안 돼요?
준호 형은 마지막에.
마지막에 하세요.
네.
저 마지막에 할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아, 이거는 약간 나를 음해하고 약간 이렇다니까?
아니, 아니 억양이 똑같지 않아요?
이 친구가 이래요. 약간 음해하고.
아니, 억양이 똑같잖아요.
다시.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언제 안녕하세요 이거 언제 이랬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박진호도 발음이라도 좀. 야, 안녕하세요 이거 언제 됐습니까?
형님, 저 한번 해봐도 돼요? 저는 다른 거 안녕하세요 김준수님 말고. 어? 소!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이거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갑자기 다짜고짜 웃는 거 보고 놀라실 수도 있어요.
아, 엘리자벳.
엘리자벳.
제가 너무 이렇게 감명 깊게 봐가지고.
아, 지금 웃음소리.
네, 둘이서 하고 나서
예.
네네네네네.
이제 예.
예.
준호 형님 이제 보여주세요.
준호 형 이제 예.
마지막.
야, 되게 떨리는구나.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네, 네.
아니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근데 기분이 제일 안 나쁘긴 하다. 담백해서.
담백하죠. 아예 안 비슷해서 기분이 안 나쁜 거 아니에요? 아예 다른 사람이라서.
근데 태화 씨는 그 다른 공연 많이 작품 하면 어딜 가든 제 그 성대모사를 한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예. 아니 이제는요 부탁을 해요 저한테.
예.
그러니까 제가 먼저 하지 않고 봤어요.
예. 뭘 봐요? 아, 나 내 성대모사라는 걸 봤다고?
안 똑같아 이거 하는 거를 너무 많이 봐주셔가지고 이거 비슷했어요?
방금 잘했나?
안 똑같아.
근데 지금 규형 씨 환복하러 가야 된다고.
규형 씨는 환복하러 가요.
예. 규형 씨 수고하셨습니다.
탈락!
규형 씨 최고예요.
아니, 잘했죠.
자동 탈락이네.
감사합니다. 아, 그 제 목소리는 일부러 따라하면 사실 목이 좀 갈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맞아요.
아니에요. 근데 저 오늘 스페셜로 준비해보긴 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뭘요?
그 준수 형의 그 모창 변천사.
어? 모창 변천사가 뭐죠? 무슨 말이죠?
형의 그 나이, 그 세월 변천사.
아, 세월에 따라 저의 목소리에 또 변화가 있나요?
예, 예.
해봐 주세요.
처음 옛날 오디션 때.
오디션?
예.
어?
준수 씨는 뭘 제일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뭐 빼고 공부 빼고 다 잘해요.
공부. 준수 씨는 뭘 제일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죄송한데 저 발음은 정확하게 목소리가 좋아.
방금 죄송해요. 방금 제가 꼬였어요. 방금 제가 꼬였고,
죄송한데 그러네요 좀. 예, 오케이.
이제 hug.
허그 오케이.
예.
너의 작은 손
였고,
하지마. 그러니까 계속 좋아하잖아요.
이제 형이 솔로곡이 나왔어.
계속해.
아, 톤이 있네.
아, 내 솔로곡.
Is feel like beautiful day.
제 번째 퓨. 내가 퓨.
형 이제 뮤지컬 시작했어요.
뭐요?
뮤지컬 시작했어요 이제.
오케이, 뮤지컬.
한 여자를 사랑하는 두 남자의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건 나쁘지 않았어.
잘하네. 그러는데 이제 예, 다시 과거로 한번 갔다 오면 이제 일본에서 오랜만에 왔을 때 인터뷰할 때 안녕하세요.
잘한다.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아, 오랜만이요? 아, 오랜만입니다. 김준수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Yes.
뭐 비슷하고 안 비슷하고는 이제 관객 여러분들이 뭐 판단할 얘기인데 그래도 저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많이 알아주시니까 감사하네요.
성덕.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Yes.
오랜만갑 그것 때문에 되게 고생하긴 했어요. 저도 방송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이거 오랜만갑이 자꾸 나와가지고 부작용이 좀 있더라고요.
아, 형도 그렇게 얘기해? 아, 그 보다 보니까 중독성 있어요.
영상 너무 많이 보니까
예, 예.
네, 죄송해요. 영계국어설 여기까지.
네.
옛날 얘기, 옛날 얘기. 지금은 안 그래.
부작용이 근데 요즘까지
아니, 여러분, 근데 그때는 정말 잠이 너무 부족했고 여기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중국인지 대만인지 아무것도 몰랐을 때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아, 뭐 이렇게 되라고 한 얘기는 아닌데 아무튼 예, 뭐 그냥 뭐 이어서 나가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이제.